어, 잠깐만요.
대박.
어떻게 주더라? 주는 키가 또 있어. 아야, Q, Q. Q다, Q. 또, 또 먹어.
맛있군요?
맛있군? 먹어.
왜 그거 한 거야? 왜 치킨이 아니, 아니, 방금.
치킨이야, 치킨. 로스트 치킨.
치킨이 아닌데?
아, 몰라, 치킨. 아, 빨리 만들어.
만들고 있어. 이 정도 높이면 되나?
어. 야, 문을 어디다 설치할 거야?
여기, 여기, 비워놓은 데다.
여거? 여기?
어, 어, 어. 아, 뭔가 번개 치니까 무서워 죽겠네.
문 만들어줄게. 됐다.
어.
장인 정신으로. <laughs> 아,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어. 어떻게 올라가지, 여기를? 올라가야 되는데.
뭐, 발, 뭐 하나 설치하고 올라가.
양털을 설치한다.
안 돼. 어, 양털 있어?
하나 있어.
네, 나.
네네.
어. 어, 슬라임을 어디서 나온 거야?
먹물인데 양털이 아니라?
에이씨.
Creeper야! <laughs> 잠깐 내 집을 부수려고 왔어.
뭐? 안 돼, 문 잠궈.
Creeper가 내 집을 부수려고 왔어.
문 잠궈! 아니, 들어가, 들어가.
<laughs>
문으로 들어가. 일로 와, 들어와.
어, 들어왔어.
문 잠궈. 문 잠궈. 어, 문 못 와.
어, 어쩌지, 이제?
이제 못 와, 이러면.
근데 이제, 이제 집, 어떻게, 어떻게 문을 닫지?
응. 아, 야, 이렇게, 여기다 이렇게 딱 설치를 하고, 이렇게, 이렇게 해서.
어허, 어허.
어이, 바보. <laughs>
근데 뚜껑을 어떻게 닫냐고, 대가리 뚜껑을.
어?
뚜껑, 뚜껑.
뭘 뚜껑? 뭐 하는 거야?
그 있잖아. 요즘 그, 어, 천장.
천장? 천장 이렇게 하면 되지.
천장도 직접 쌓아야 되는 거야?
그럼.
젠장. 너무 높이 쌓은 것 같아.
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지.
나무 벌써 다 썼어. 육십 개나 있었는데.
<laughs> 나도 없는데. 나 돌밖에 없어.
나 나무 좀 더 가까울게.
아.
지나가다 creeper한테 물려오면 어떻게든 구해주세요. <laughs> 어, 문 닫고 가네.
<laughs> 오지 마.
노매너, 노매너, 와. 완전 나쁘시네.
아니야.
참나무를 빠세 봅시다. 빠세! 아, 근데, 여기 마인크래프트 사람은 초인, 야!
아.
Creeper다!
아. 뭐라고?
마인크래프트 하는 사람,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들은 전부 다 초인인가 나무를 맨손으로 부시네.
어떻게 오래 걸리잖아.
되게 오래 걸리는 게 한 일곱 번 정도 치면 부서져.
<laughs>
존나 무섭다. 개기면 안 될 듯.
아니야.
어, 스테이크 세 개.
게다가 그 있잖아, 평타로 뭐, 뭐, 근데 왜 날이 밝아오지? 어떡하지? 집도 못 지었는데.
날이 밝으면 좋은 거지.
양이, 양이다. 양 죽여야지.
어, 죽여, 죽여.
이리와, 이 새끼야. 안 돼. 크리퍼가, 크리퍼가 방해를 해요.
아, 조심해라.
앙대, 오지마, 이 돼지 새끼야. 아, 나 딸피 됐다.
헐, 터졌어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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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지? 내 집 어디 갔어? 나, 내 집 어디 갔어? 내 집이 어디 갔어? 어디야, 내 집?
어?
내 집.
니지.
엉. <laughs> 크리퍼 또 쫓아와.
아!
어.
야, 죽어. 조, 조심해.
내가 내가 주지 말라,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, 쟤네가 쫓아온다니까, 무섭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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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니?
일단은 나무를 얻었어.
어,
됐어. 일단은 조금 더 쌓고 보자, 이제.
어, 좋아. 아, 이 슬라임 소리 죽여버리겠어. 일로 와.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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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라고? 죽으라고? 죽어! 아, 너무 많아! 아! 내 팬더 어딨어? 살려줘.
네?
아! 어, 어, 아우.
들어오시죠, 그냥.
아니, 아, 슬라임이 너무 껄떡대. 어, 죽이고 있어, 이렇게.
빵대 떨어졌다.
아, 예, 다 죽였다. 어, 좀비 있어. 야, 너네 집에 좀비 간다.
괜찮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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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위에 올라와 있어.
어. 얘 이따 문을 부술지 몰라, 조심해.
무슨 망할 좀 되는가요?
어, 내가 저번에 문을 부수고 문을 들고 있더라니까, 좀비가.
미친놈 아니야, 그거.
무서워가지고. 뭐 저런 놈이 다 있어.
떨걸려냐고, 완전.
어,
<laughs> 양아치, 양아치 좀비네, 양아치 좀비.
개 무서워. 나도 나무 캐와야지.
와, 아, 나무 더 캐와야겠다.
어, 나무 모자라. 흙으로 집을 지을 걸 그랬어.
아니야, 아니야. 흙으로 지었으면 더 귀찮았을 것 같아.
어.
나무는 하나 캐면 네 개 주잖아.
음. 그래도 넘쳐나는 게 흙이잖아.
넘쳐나는 걸 파기 엄청 귀찮죠.
양이 있다. 야. 아, 왜 이렇게 슬라임 많아?
슬라임 죽일까?
계속 깔딱대. 껄딱, 껄딱.
깔짝깔짝. 아,
너 양 이제 몇 개 있어, 양털?
세 개.
어, 세 개 있어?
아니, 두 개다, 두 개다.
아, 그럼 됐어. 내가 두 개 캐왔어.
세 마리 잡았는데 두 개지?
어, 나 있어. 내가 줄게. 침대 만들자.
침대, 침대.
야, 침대가 왜 중요하냐면, 둘이 침대에 자고서 일어나면, <laughs> 너 나 웃겨, 존나 웃겨.
응, 응. 뭐가 큰일 나.
어, 일어나면 낮이 돼.
낮이대?
어, 저 좀비 봐.
근데 얘 뭐야?
널 기다리고 있어.
덤벼, 씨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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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이냐?
죽으면 안 돼. 죽지 마.
책이냐?
도와줘.
야, 책이냐? 책이냐? 앙, 앙.
오, 이기는데. 오, 이기는데. 저는 컨트롤!
아, 구석에 박아놨다. <laughs> 좋아.
어, 잘한다.
됐어, 됐어.
어, 됐어? 비켜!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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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야, 양털 하나 줄게.
삼남 목재가. 근데 너무 천장이 낮은가?
자, 어, 어, 너무 낮은 거 같아.
천장이 너무 낮은 것 같아. 근데 더 이상 하면 목재가 모자라서.
<laughs> 뭐, 나무 버리고 있어. 아우, 도끼 좀 써! 자,
토끼 없어. 토끼? 오! 토끼다.
응,
엄청난 속도로 달고 있네.
그렇지. 얼마나 잘해. 어, 또랭나. 아, 왜 이래?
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내려, 근데?
그러게. 여기 지역이 그런가 보다.
강우량이 높네. 강원도인가 봐. 어.
왜 정글에 비 많이 오지 않냐, 원래?
정글 많이 오는데, 아, 많이 오는데 그 나무에 걸쳐서.
나무에 뭐.
나무에, 나무에, 나무가 우리, 존나 많으니까 태어나는 건 별로 없지 않나?
어.
아님 말고, 아님 됐어요.
어, 뭐, 몰라, 나도. <laughs> 존나 자신감이 제로예요.
자신감 종범.
어.
잠깐만, 왜 나, 나, 나무가 안 되지, 목재가? 목재가 안 합쳐져요, 육십사 개에서.
색깔이 다르면 그래.
똑같은 건데.
아, 육십사 개가 끝이야.
넌 나를 모욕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근데 나, 곡괭이 있었네?
응.
어.
에이,
<laughs>
아이고. 생냐, 돌. 아,
곡괭이. 곡괭이보다 도끼가 빠르구나.
당연하지.
됐어.
아, 너 내 옆에서 뭐 짓고 있냐? 뭔 소리지?
나 집 짓고 있잖아.
아,
높다, 누님 내 집이. 육십사 개 벌써 다 썼네.
잠깐만. 난 창문을 뚫겠어. 어디다 뚫지? 음,
헛, 탓, 탓.
음.
근데 이 정도 높으면 되겠지, 이제.
어, 야, 그래, 높네. 높아, 높아. 뭐, 나무를 버리고 다니고 있어, 얘는.
나무가 끝이 났다.
아, 또, 렉나!